오늘 이 시간에는 기아오토큐 중동점에서 자동차 연료가 부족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관련 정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 이 자동차를 움직이게 해주는 힘이 바로 연료입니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기아자동차 고객님들은 계기판 혹은 연료 부족 경고등을 통해 주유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평소 우리들이 다니던 길이 아닌 주유소가 거의 없는 지역이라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생각만 해도 식은땀이 날 것 같네요. 오늘 이 시간에는 자동차 연료가 부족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대처법과 그에 따른 위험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료 부족 경고등은 언제 켜질까요? 연료 부족으로 켜지는 경고등의 시점은 차종마다 차이가 있는데요. 소형차는 육에서 구 리터 이하로 보시면 되며 중형차는 구에서 십 리터 이하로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대형차는 십이 리터 이하가 되면 경고등이 점등되게 됩니다. 혹시 엘피지 차량을 타고 있는 기아 가족분들이 있다면 잔여량이 십 퍼센트 미만일 때 경고등이 켜지니 참고해주세요. 그렇다면 경고등이 켜지면 어느 정도 거리를 갈 수 있을까요? 차종과 운전 스타일에 따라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이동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 경고등이 들어온 시점을 잘 계산하여 핸드폰 등을 사용해 가장 가까운 주유소를 찾아보는 요령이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행 중 연료가 부족하거나 차량이 완전히 멈춘 상태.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가까운 주유소를 찾는 게 가장 좋지만 주변에 주유소가 없는 경우도 분명히 발생될 겁니다.
이땐 우리들이 가입해 놓은 자동차 보험의 긴급 주유 서비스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보통 일 년에 삼 회 사용이 가능하며 일 회 신청 시 삼 리터까지 긴급 주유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보험사에 따라 출동 서비스 관련된 횟수가 달라질 수 있으며 엘피지 차량은 가까운 충전소까지 견인을 해주시기도 합니다. 세 번째, 연료가 바닥나는 상태가 반복돼도 괜찮을까요? 가장 먼저 자동차 도로에서 멈추는 상황이 발생된다면 안전 문제가 가장 크게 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바닥까지 연료가 소진된 경우라면 탱크 바닥에 깔려있는 이물질 혹은 수분까지 함께 올라오기 때문에 연료 펌프가 고장날 수 있답니다. 이 밖에도 인젝터, 배터리, 스타터 모터 등의 주요 부품들까지도 수명 단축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자동차 연료 절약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평소 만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죠. 하지만 연료를 절약하기 위해서는 그 반대로 행동해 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기름을 가득 채우게 되면 차체가 무거워지게 되며 이로 인해서 기름 소모량 역시도 함께 증가하기 때문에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는 게 현명합니다. 추가적으로 평소 운전을 하실 때 급정거, 급가속 등은 연료 낭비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앞차와의 간격 유지를 항상 염두하시고 브레이크와 엑셀에서 발을 살짝 떼는 습관을 갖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자동차 연료 관련된 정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기아오토큐 중동점 모습을 계속 시청하겠습니다.